예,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어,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피곤하시죠? 대답이 없으시네요. <laughs> 제가 피곤해서. 예. <laughs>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첫 단추를 잘 끼우셔야 돼요. 첫 단추를 여러분 잘 끼우셨으니까 앞으로도 열심히 나오셔서 이번 특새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준비해 주신 놀라운 은혜와 또 여러분들 각 가정마다 소원하고 바라는 모든 기도 제목이 이번 특새 기간을 통해서 다 이루어지는 놀라운 기적이 여러분 각 가정마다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깨워주셔서 이 자리에 저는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왜 깨워주셨을까요? 엄청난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시려고, 그 여러분들이 그 모든 은혜를 받으시고 또 꼭 이번 특새 기간 동안 많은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지는 귀한 시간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어, 특별히 모, 몸이 아프신 분들, 또 병이 있으신 분들, 또 마음에 어, 치유가 필요한 분들, 이번 특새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시리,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같이 말씀을 함께 보실 말씀은요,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공생애 기간 동안에 주님께서 감당하셨던 사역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부족한 자들을 제자로 부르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해변을 지나가시다가 어부였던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를 부르시게 됩니다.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보시면 십육 절 함께 볼까요? 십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자, 뭐 하고 있었다고요? 예, 그물 던지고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십구 절에도 보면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도 그물을 깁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직업이 뭐였죠? 예, 어부였습니다.
여러분, 이 어부라는 직업이 어, 죄송한 얘기지만 그렇게 뭐 대단한 막 엄청난 직업은 아니었다고 말씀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죄송합니다. 여기 혹시 어부가 계실지 모르겠는데, 예. 엄청난 직업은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 어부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을 네 명이나 주님께서 부르십니다. 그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고 이들은 그 즉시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곧 그물을 버려두고 좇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이십 절에도 보면 곧 부르시니 그 아비 세베대를 삭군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그들이 자기들이 하고 있는 직업조차도 다 내려놓고 주님의 그 부르심 가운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 음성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나아갈 줄 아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그물을 버렸다라는 것은 생계수단을 내려놓은 것입니다. 생계수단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여러분 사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이것을 내려놓으면 무엇을 먹어야 하나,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그 당시에 이들이 부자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계수단이었던 그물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품꾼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부모님을 버려두고 가족을 버려두고 주님을 쫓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네 명의 제자들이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를 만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들에게도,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러한 주님의 부르심에 그 부르심 가운데 나아가지 못하게 되면 어려움들에 처할 수도 있고요. 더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불러내시면 그 부르심에 내 생각은 맞지 않을지라도 주님이 부르시는 그 음성이 확실하다면 여러분 그 음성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우이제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이제 그들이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이제는 너희를 어떻게 만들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주님께서 하시는 일, 주님께서 부르시는 사역을 통해서 이들을 통해 결국 하나님의 일을 완성시키시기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부족한 자들, 죄인들을 부르셔서 주님의 일에 동참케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시고 그들을 복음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셨습니다. 바로 오늘날 이 순간 이 자리에서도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 가운데 여러분들이 나아가셔야 되는데, 우리가 뭐 잘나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뭐 완벽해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뛰어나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여러분들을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삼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 문제가 무엇이냐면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부르시는데 우리가 마음 가운데 확신이 없어서 또 그 복음을 전하는 도구가 되는 것을 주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우이제일교회 성도님들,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신다면 그 자리가 어느 자리가 되었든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쫓았던 제자들과 같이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 나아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고 드러낼 것이 없는 연약하고 부족한 죄인들을 주님께서 부르셔서 주님의 자녀로 부르셔서 그분의 일에 동참케 하셨습니다. 바로 동역자로 세워주셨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동역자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내세울 것도 없는 우리들을, 또 아무것도 드러낼 것이 없는 우리들을 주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불러주셨음에 감사하면서 그 모든 사역들을 기쁨으로 감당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우리를 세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을 세워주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들을 부르심은 여러분들의 행위 때문에 부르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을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신 분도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왜 부르셨는가? 오늘 피곤하고 힘든데 왜 이 새벽 가운데 나오게 하셨는가? 바로 주님의 부르심 가운데 여러분들을 부르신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적을 오늘 제자들을 불러서 많은 사람들을 세운 것과 같이 여러분들을 이 새벽에 부르셔서 하고자 하시는 일들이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오늘 깨달으시고 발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의 은혜로 알고 순종하며 모든 사역을 아름답게 감당할 수 있는 귀한 우이제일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권위 있는 교훈을 가르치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버나움에 들어가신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회당에 모인 자들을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반응이 놀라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면 우리 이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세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여기서 놀라다라는 이 단어는 엑세플레톤 손토라는 헬라어 단어에서 왔습니다. 그 단어의 의미는 놀라움과 그 경이로움이 너무나 가득 차서 정신이 멍하다라는 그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그래서 넋을 잃고 감동을 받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얼마나 놀랍게 권세 있는 가르침을 가르치셨는지 많은 사람들이 서기관의 가르침과 같지 않다라고 하면서 그 가르침에 정신이 빠져나갈 만큼 감동을 받아서 그 경이로움에 정신이 없을 만큼 감동을 받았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동안 회당에서 들어, 들어, 어, 들었던 그런 가르침과는 차원이 다른 권세 있는 가르침이었습니다. 또 그 가르침을 통해서 능력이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어떠한 가르침이었습니까? 여러분들이 복음서를 쭉 살펴보시면 여러 가지로 말씀하고 교훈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산상수훈을 통해서 여러분 쭉 읽어보시게 되면 정말 주옥 같은 말씀들이 엄청나게 많이 쏟아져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진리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 진리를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선포하실 수밖에 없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이를 위하여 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세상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진리로 오셨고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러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리에 속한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 진리를 선포하시는 것을 듣고 무슨 말씀인지 깨닫고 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은 생명과 사망 또 영혼에 대해서 그런 문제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에는 실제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평민이었던 아니 노예였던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듣고 깨달을 수 있을 만큼 쉽게 가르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청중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셔 수 있었는데 바로 어려운 설명들을 하실 때 자연을 빗대어서 설명하시고 많은 예를 들어서 설명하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쉽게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주님께서 사랑으로 가르치셨고 권세 있는 권세 가르침으로 가르치셨고 능력으로 가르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주님께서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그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서기관들의 가르침은 고루하였고 형식적이었고 또 사랑이 결핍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앵무새처럼 스승들이 가르쳤던 그 가르침을 그냥 그대로 가르치는 또 유전과 전통을 고수하는 그러한 가르침이었기 때문에 서기관들의 가르침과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달랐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회당에서 주님의 가르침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놀랐고 그 가르침에 권세가 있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가르침 중에 더러운 귀신들이 어, 소리를 지르며 떠나가는 놀라운 권세를, 역사를 이루어내셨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라고 예수님의 권세 앞에 귀신 들린 자도 엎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귀신들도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권세와 예수님의 그 가르침 앞에 엎드리면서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당신이 누구인지 안다라고 고백할 만큼 주님은 놀라운 권세를 지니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꾸짖어 가라사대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으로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바로 예수님의 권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말씀은 권위가 있어서 악한 세력들을 굴복시키시고 능력의 말씀을 통해서 귀신들도 순종하고 복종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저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저에게 순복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는 천사들도 모든 권세들도 능력들도 그 주님 앞에 순복하고 순종하는 그런 권세 있으신 예수님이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사와 권세와 모든 능력이 주님 앞에 엎드릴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열두 제자들에게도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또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부여하실 만큼 모든 능력과 권세와 가르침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믿고 깊이 신뢰하고 오늘 이 새벽에 그 주님의 가르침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그 권세 있는 가르침 앞에 우리가 부복하고 엎드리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들 가운데 있는 어둠의 세력들이 다 떠나가고 놀라운 그 가르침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영혼들이 회복되어지는 귀한 오늘의 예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내쫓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권세 있는 새로운 교훈을 듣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어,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온 갈릴리에 퍼지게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나오셔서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셨다라고 오늘 성경은 본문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곳에 있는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다라는 것을 들으시고 그 손을 잡고 일으키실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병이 다 떠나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주님의 수종을 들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모든 병자와 모든 귀신 들린 자들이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께서는 그 모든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귀신들을 내어 쫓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교훈은 바로 우리의 병은 주님께서 손으로 일으키실 때 놀라운 역사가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손을 얹으실 때 그 어둠의 세력들은 다 떠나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병과 몸의 모든 병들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주님께서 명령하실 때 그 모든 병들이 깨끗게 되어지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손을 얹어 주셔서 여러분들의 그 고질적인 병들이 놀랍게 회복되는 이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만져주실 때, 주님의 가르침이 있을 때, 주님의 치유하심이 있을 때 온전한 회복이 그 자리 가운데 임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습니다. 우리는 본래 어두움의 자식이었기 때문에 사망과 사탄의 권세 아래 있고 비참한 상태 가운데 있었던 우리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그 어둠의 권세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은혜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은 더 이상 죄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은혜 아래 있는 자녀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기만 하면 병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기만, 모시기만 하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놀라운 기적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가지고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삭개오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 삭개오의 삶이 백팔십 도 변화된 것과 같이 여러분들이 오늘 주님을 찾고 주님께 간구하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실 것을 여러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을 만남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여러분들의 병이 고쳐지고 여러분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사실을 담대하게 믿고 나아갈 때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면서 될까? 이루어질까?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실까요? 여러분, 때로 우리가 기도하면서 아마 어쩌면 될 거야, 어쩌면 이루어 주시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 기도하게 되면 주님께서 분명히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으면 믿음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그래서 육 장 십사 절에 보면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이제 은혜 아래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은혜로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세워주셨고 불러주셨기에 이제는 어둠의 세력들 가운데 어둠의 세력들이 말하는 거 듣지 마세요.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권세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말씀으로 선포하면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권세에 있는 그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오직 주님을 통해서 변화받고 아름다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바로 여러분들은 이 세대를 본받고 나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심으로 인해서 변화를 받으시고 오늘 그 변화받은 그 마음과 그 몸과 그 삶으로 주님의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승리하시고 오늘 여러분 같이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모든 문제의 열쇠를 쥐고 계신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 이 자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여러분들을 옷자락으로 덮어주시고 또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담당하여 주셔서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이 씻겨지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모든 병들이 떠나가는 이 시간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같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잠깐 반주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부족한 사람들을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부르고 계십니다. 그럴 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따랐던 제자들과 같이 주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나를 부르신다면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부르셨으니 그저 우리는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또 권위 있는 교훈을 가르치신 예수님 앞에, 또 진리요 생명 되신 그 가르치심 앞에 여러분들 순종하시고 복종하시고 그 말씀으로 악한 세력들을 굴복시키신 그 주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신 주님, 정말 주님께서 이 시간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주님께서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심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병이 떠나가는 이 새벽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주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신 아버지.